그럼 지금부터 신랑 곽재식 군과 신부 박미연 양의 축복된 결혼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자리해주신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결혼식을 시작하기 앞서 먼저 제 소개를 하도록 할 텐데요. 저는 신부의 이십사 년지기 친구 홍유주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두 사람이 결혼식을 위해 저를 찾아왔을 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너무나 닮아 있더라고요. 또 닮으면 잘 산다는 말이 있듯이 저도 두 사람이 잘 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진심으로 이 자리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결혼식은 성스럽고 예를 갖춰 치르는 게 당연하오나 옛말에는 잔치, 요즘에는 파티라고들 합니다. 그렇기에 박수와 함성이 많은 곳에서 행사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뒤를 봐주실까요? 예식의 시작을 알리는 양가 어머님의 화촉점화가 있겠습니다. 축복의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가 어머니 입장. 네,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예식을 위해서 가장 고생하신 두 분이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두 분께서는 단상 위로 올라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신랑 어머님께서 화촉의 불을 밝히도록 하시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신부 어머님께서 따뜻한 촛불에 켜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쪽으로 나와주시고요. 네, 양가 어머니 마주보시고 맞절. 네, 앞쪽을 바라봐 주시고 참석해주신 하객 여러분을 바라보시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경례. 네, 감사합니다. 네, 자리로 돌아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이제 오늘의 주인공들이 입장을 할 텐데요. 환호와 박수로 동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뒤를 바라봐 주시죠. 먼저 신랑 곽재식 군의 입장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신부는 신랑을 볼수록 빠져드는 사람이라고 저에게 표현해 주더라고요. 또 잘생겨서 결혼을 결심했다고 합니다. 우리 신랑 잘생겼나요? 우리 신랑 잘생겼나요? 네, 우리 잘생긴 신랑. 신랑 입장!
Let's Marvin Gaye and get it on.
네.
You got the healing that I want.
멋진 모습으로 입장하고 있는 신랑에게 다시 한번 축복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Just like they say in the song. Till the dawn, let's Marvin Gaye and get it on.
네, 멋진 모습으로 당당하게 입장하고 계십니다.
We got this king size to ourselves. Don't have to share with no one else. Don't keep your secrets to yourself.
네, 참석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 이제 오늘의 진정한 주인공이죠. 아름다운 신부 입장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신랑은 신부를 소개팅에 만나 한눈에 이 여자다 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한눈에 이 여자다라고 생각한 아름다운 우리 신부 박미연 양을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친구를 위해서 많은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순간 설레고 얼마나 떨릴까요? 아름다운 제 친구 신부 박미연 양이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와 환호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부 입장. 네, 아름다운 신부가 지금 신랑을 향해 함께 걸어가려고 합니다.
Bird suddenly appear every time you are near.
다시 한번 큰 박수와 환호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Just like me, they long to be close to you.
네, 신랑 신부는 단상 위로 등단하셔서 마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To be close to you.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먼저 두 분은
The angels got together and decided to create.
네, 먼저 두 분은 서로를 마주봐 주십시오.
So they sprinkled on
네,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서로를 마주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laughs> 환히 웃고 있는 모습이 정말 아름다운데요.
all the girls in town.
서로를 존경하는 마음을 담아 신랑 신부 경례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경례.
Just like me,
네, 이제 신랑 신부는 하객분들을 바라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존경하는 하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네, 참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은 사랑의 서약인 혼인 서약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는요, 본인들이 쓴 글로 사랑을 맹세한다고 합니다. 네, 두 분 많이 떨리시죠? 준비되셨을 때 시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느 날 운명처럼 만나 서로를 알아보고 강한 끌림으로 사랑을 시작하게 된 저희 둘.
함께한 많은 시간.
네. 너무나 참 잘 어울리고 닮은 두 사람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도 동의하신다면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사랑의 예물 교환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서로를 마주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반지를 고리라고 하죠. 먼저 신랑이 신부님의 손에 사랑의 고리를 어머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뽀뽀까지 해주고 계세요. 이럴 때 뭐가 필요하죠? 환호가 필요합니다. 네, 이제 신부가 신랑에게 사랑의 고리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심스럽게 껴주시기 바랍니다. 바라보는 제가 다 뿌듯하네요. 제 딸을 <laughs> 결혼시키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이로써 두 사람이 하나로 고리로 연결됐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함께해 주십시오. 이제 두 사람이 여러분의 축복 속에 하나의 인연으로 맺어졌음을 선언하는 성혼 선언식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양가를 대신하여 신부 친구인 제가 직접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신랑 곽재식 군과 신부 박미연 양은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육일 사회자 그리고 신부 친구이자 늘 함께하고 싶은 홍유주.
네, 뜨거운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요, 두 사람을 축하하는 시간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축사는 신랑 아버님이신 곽영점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합니다. 네, 준비되셨으면 아버님께서는 단상 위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버님의 따뜻한 축사를 위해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참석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신랑 각재식의 아버지 각영점입니다. 눈이 부시도록 아름다운 계절에 저의
신부 친구로서 이렇게 따뜻한 가정의 신부가 함께하게 되어 진심으로 기쁩니다. 아버님, 저 좀 봐주실까요? 제 친구 잘 부탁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다시 한번 부부가 된 두 사람을 위해 두 사람의 행복을 기원하는 감미로운 축가 시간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축가는 신부 오빠의 지인인 현직 가수로 활동하고 계신 피아노맨께서 수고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무대 위로 등단할 때 따뜻한 박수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곡명은 사랑한다는 말로입니다.
아, 아. 어, 두 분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네, 너무 감미로운 축가였습니다. 역시 현직 가수는 다르네요. 제가 내일 행사가 있는데 혹시 섭외해도 괜찮을까요? <laughs> 네, 이제 신랑 신부가 양가 부모님과 내빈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는 시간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부 측 부모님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이동해 주시고요. 제가 신랑 신부 경례라고 하면 신랑은 큰절로서 신부는 목례로서 감사의 마음을 표하시면 되겠습니다. 신랑 신부 경례. 네, 신랑 신부는 어머니의 눈을 바라보십시오. 어머니, 딸이 어느덧 성장하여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낳아주시고 키워주시고 결혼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집에서 저는 사위가 아닌 아들로서 효도하며 행복하고 건강하게 잘 살겠습니다.
네, 어머님께서도 다시 한번 일어나셔서 딸과 우리 아들, 아들을 한 번만 더 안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신부 어머님께서 지금 네, 따뜻한 포옹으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다음으로는 신랑 측 어머님께, 신랑 측 신랑 신부 어머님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천천히 이동해 주시고요. 네, 이동, 여러분 모두 일어나 주시고요. 네, 이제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표현할 수 있는 가장 큰 박수와 함성으로 두 사람의 밝은 미래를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준비되셨나요, 신랑 신부? 신랑 신부! 목소리가 너무 작습니다. 신랑 신부, 대답해 주세요. 신랑은 제 친구 미연이를 얼마나 사랑하시나요? 네, 우주만큼 사랑한다고 합니다. 우리 신부는 얼마만큼 우리 신랑을 사랑하시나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곽재식, 박미연 부부, 행진!
I love you, but I don't mean to show you. I